사십팔 센티미터의 넓은 와이드 그릴로 파티 요리를 손쉽게 준비해보세요. 가족 모임 때마다 요리 준비로 바쁘셨나요? 이제는 키친플라워 전기그릴 하나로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넓은 그릴을 통해 고기, 해산물, 채소 등 다양한 음식을 동시에 조리할 수 있어 손님들의 입맛을 사로잡기에 충분합니다. 사용자들은 가족 식사나 손님 접대 시 특히 유용하다고 평가하며 여러 종류의 요리를 한 번에 할 수 있어 시간을 아낄 수 있다는 점을 높이 사고 있습니다. 이제 이 그릴과 함께 가족과 더욱 즐거운 시간을 보내보세요. 대용량과 고화력으로 요리의 판도를 바꿉니다. 홈플래닛 전기 그릴은 가족 모임이나 파티에서 여러 번 나눠서 요리해야 하는 번거로움을 덜어줍니다. 이 전기 그릴은 육십팔 센티미터의 특대형 크기로 한 번에 많은 양을 조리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또한 이천 와트의 강력한 화력을 제공하여 음식을 빠르고 고르게 익힙니다. 다양한 요리에 적합한 이 그릴을 사용하면 소중한 시간은 절약하고 가족과 친구들과 더 많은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 제품을 사용해본 분들은 대용량으로 조리가 가능해 가족 모임에서 매우 유용하다고 평가하며 넉넉한 크기와 강력한 화력 덕분에 여러 사람이 함께 식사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말합니다. 캠핑에서도 다양한 음식을 동시에 구워 먹기 좋다는 의견이 많아 활용도가 높습니다. 홈플래닛 전기그릴로 요리의 즐거움을 만끽해보세요. 테팔 전기그릴과 함께 요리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보세요. 예열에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고 계셨나요? 조리 타이밍을 놓쳐 음식이 타버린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으실 텐데요. 하지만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테팔 전기그릴은 혁신적인 열센서 기술을 탑재하여 빠른 예열로 대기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였습니다. 게다가 조리 과정 중 정확한 타이밍을 알려주어 어김없이 완벽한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집에서도 기름 걱정 없이 무연 바비큐를 손쉽게 즐길 수 있어 좋았다고 칭찬했으며 식기세척기로 간편하게 세척할 수 있는 점이 매우 편리했다는 후기도 많았습니다. 테팔 전기그릴로 요리의 기쁨을 만끽해보세요.